켤레수라는 애가 되면 저런 식으로 무리, 무리수 부분이 날아간다고. 그럼 자, 여기 해석하는 거를 좀 다시 보자. 내가 수가 뭔지는 모르겠어. 이백육십이 번. 뭔지는 모르겠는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 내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아이래. 그러면 바 알파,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대한 바, 바라는 애가 붙으면 허수의 여기 부호가 다른 거야. 아, 그럼 나는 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아이야 라고 해석할 수 있어. 라고 풀 수 있어. 그럼 문제에서 준 식을 이대로 그냥 그대로 풀면 어렵기 때문에 난 여기 있는 얘를 뭐 한다고? 인수분해해서 다시 묶어줄 거야. 그죠, 승민아? 자, 여기 인수분해해서 다시 묶어준대, 승민아. 자, 앞부분 여기에 공통인수가 뭐야? 앞부분의 공통인수 승민이 얘기해봐.
앞부분이요?
음, 여기 내가 지금 밑줄 친 거.
알파?
바, 알파. 그지? 여기. 줄이 쳐져 있는 알파. 얘가 공통이야. 맞아? 아, 그럼 바 알파를 앞으로 뭐해? 빼줘. 자, 바 알파 앞으로 빼. 그럼 나 여기 알파 남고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남아. 자, 그럼 이제 뒤에 거 봐. 준호 대답해.
네.
자, 하늘색 이 부분 공통인수 누구니?
알파.
어, 바베타. 여기 밑줄 이렇게 위에 줄 쳐져 있는 거 우리 바야라고 읽어. 밑줄 쳐져 있는 거 바라고 읽어. 자, 이거 바베타야. 그럼 난 여기 어, 마이너스로 뽑자. 마이너스 바 베타야 라고 뽑아주면 얜 여기 알파 하나 남고 여기는 베타가 하나 이렇게 남겠다. 여기까지 식 맞아요? 바 알파 바 베타 이렇게 뽑아줬어. 아, 뽑아내고 났더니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공통인 거 보여? 자, 그럼 공통 한 번 더 묶어줘. 묶고 나면 누구 남아? 바 알파 마이너스 바 베타 이렇게 나와. 보여? 자, 그런데 바 알파 마이너스 바 베타 이렇게 남은 얘는, 자, 이렇게 생긴 애는 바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이렇게 해도 돼, 안 돼? 돼. 그죠? 아, 그럼 난 여기 식 다 구해놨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얼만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아이고. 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얼만데? 여기 바니까 여기 허수 부분 부호만 바꾸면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아이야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자, 이거 어떻게 풀면 돼? 합차 공식으로 풀면 바로 끝나지? 자, 얘 합차로 여기 풉니다. 그럼 얘 얼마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아이의 제곱. 얘 이렇게 풀어. 다시 한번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고요. 마이너스 삼 제곱이니까 구. 구 아이의 제곱 이렇게 풀어. 한데 i의 제곱이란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승민아, 얘 계산하면 얼마니?
네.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구. 얼마야? 일 플러스 뭐 돼?
그냥 구.
얘 계산하면 얼마냐고 이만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라고? 이 자체가 이미 마이너스 구인데 여기 또 마이너스 있는데?
구 아니에요.
어. 답은 십. 이거 의외로 부호 많이 틀려. 그래서 내가 지금 시키는 거야. 이백육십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옆에 거 문제에서 이백육십육은 내가 해줬던 것 같은데 내가 안 풀어준 문제 여기서 문제 한 두 개만 더 골라봐. 준호, 여기 안 되는 거 번호 두 개 더 골라.
몇 분이에요 지금?
지금 삼십팔 분.
아, 어, 이백육십오요.
육십오요? 네.
네.
여기 지워도 되죠? 음, 얘다. 자, 얘는 복소수가 있는데 G랑 G bar랑 더해서 삼, 육이래. 아, 여기 봐. 켤레수 관계를 응용하자. 복소수 Z는 A 플러스 비아이, 바 Z는 A 마이너스 비아이. 따라서 Z랑 Z바를 더한다라는 이 말은 아, 얘는 이에이만 남을 거야. 이게 육. A 얼마? 삼. 아, 즉 복소수에서 실수 부분 얘가 얼마가 될 거라고? 이거 삼이 될 거야. 이렇게 바로 해석이 가능해. 첫 번째 식에서. 그지? 두 번째, 제트아이 마이너스 바 Z. 자, 계산합시다. 제트아이, Z라는 애가 이게 내가 지금 A를 구했잖니. 그럼 숫자를 쓰는 게 나아. 알았지? 자, 그럼 내가 삼 플러스 비아이인데 내가 여기 i를 곱해. 삼 플러스 비아이인데 나 여기서 i 곱하면 얘는 식이 어떻게 되니?
삼 아이 b인데 i 제곱이지? 그럼 마이너스 b네. 그죠? 지아이는 삼 아이 마이너스 b 바 z야. 마이너스 바 z. z라는 애는 삼 마이너스 비아이인데 내가 여기 마이너스를 곱한대. 아, 그러면 얘는 비아이 마이너스 삼이야. 이렇게 해석돼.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내가 지아이 마이너스 바 z 얘가 얘네 산수한 거지. 아, 따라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b 더하기 삼 플러스 b 이거의 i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네. 얘가 얼마야? 영이래. 자, 얘가 영이려면 이거 영이어야 되지. 맞아요? 그렇잖아. 볼 것도 없이 b 얼마라고? 마삼. 그럼 끝났네. 에이 삼, b는 마삼. 문제는 z랑 z바를 곱하래. 아, z라는 애가 삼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될 거고 바 z라는 애는 삼 플러스 삼 아이 이렇게 될 텐데 얘네들을 곱하라고 그랬어. 삼 마이너스 삼 아이, 삼 플러스 삼 아이. 자, 이거 하는 요령. 얘들아, 숫자가 커지면 계산이 어려워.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아? 일단 이 식에서는 삼을 빼고 일 마이너스 i. 이 뒤에 식에서는 똑같게 삼을 빼고 일 플러스 i 이렇게 계산하는 게 낫지. 그래서 삼과 삼을 앞으로 빼주면 구에다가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이렇게 푸는 게 훨씬 좋죠? 일 마이너스 i, 일 플러스 i니까 결국 일의 제곱 빼기 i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 값 얼마 돼, 건우야? 얘는 이거 일 플러스 일 되는 거 아니야? 이? 그럼 계산하면 답은 열여덟 이렇게 나오면 되지. 산수하는 요령 보이겠니? 이거를 구라고 해서 일일이 다 계산하면 하다가 산수가 틀릴 수 있어. 그러니까 숫자가 있으면 무조건 앞으로 묶을 수 있는 거 다 묶어. 알았지? 그럼 산수가 덜 틀려. 자, 준호 하나 더 질문.
음, 저 이백칠십 번이요.
칠십 번?
자, 복소수 z에 대해서 z의 n제곱을 한 애가 순허수가 된대. 자, <clears throat>
이건 몇 번이에요?
이백칠십 번. 순허수라는 말의 의미는 실수가 있다, 없다? 실수 부분이 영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뜻이지. 실수 부분이 없어. 실수 부분이 없어? 제곱을 한 애가 계속 허수만 나와야 돼. 자, 그러면 나는 얘를 일단 뭐부터 시켜야 되냐면 이게 몇 제곱을 해야지만 이게 허수만 나올까? 즉 그러려면 얘를 제곱, 네 제곱, 여덟 제곱 이거 몇 번 해봐야 된다는 뜻이지, 그지? 자, 그럼 z를 가지고 여러 번 제곱을 해보자. 일단 z의 제곱. 자, z의 제곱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식에 똑같은 애를 이렇게 똑같게 써준다고 생각하면 돼. 일 플러스 i, 일 플러스 i 이렇게. 그지? 똑같은 애를 두 개를 쓴다고 생각해. 아, 그러면 루트 이 루트 이니까 밑에 얼마? 이 깔리고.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얘들아 여기 봐. 일 플러스 i 이거의 제곱을 하면 일 플러스 이아이 플러스 이거 i 제곱이지. i 제곱이 되는 순간 이거 마이너스 일이라 얘가 이렇게 날라가. 여기까지 보여? 아, 그럼 얘는 이게 바로 이아이 이렇게 약분돼서 어? 제곱을 하는 순간 바로 뭐가 돼? i. 아, 제곱이 되는 순간 얘는 바로 뭐가 되는구나? 순허수가 되네. 바로 보여? 제곱이 되는 순간 난 뭐가 된다고요? 순허수가 된다고. 자, 그러면 순허수가 되려면 실수가 나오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맞아? 그럼 한번 생각해봐. Z는 순허수야. 제곱이. 자, 그럼 Z의 네 제곱은 뭐가 돼? 이거의 제곱의 제곱이지. 이거 마이너스 일 되지 않아? 얘는 순허수라고 말할 수 있다, 없다? 얘는 마이너스 일은 순허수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럼 얘 안 되네. 그럼 누구는 될까? 이게 i의 세제곱은 되겠지. 즉 그러면 내가 z에다가 제가 세제곱이 되려면 여섯 제곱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면 되나? 얘 이렇게 되면 z의 네 제곱에다가 z의 제곱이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얘는 i. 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i. 얘는 허수네. 그지? 즉 제곱 순허수, 여섯 제곱 순허수. 그럼 마찬가지가 되기, 되니까 z의 여덟 제곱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얘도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면 일 돼서 얘도 실수잖아. 그지? 그럼 이것도 안 되네. 아, 그러면 되는 애들이 누구누구 될 거야. 생각해봐. 누구누구 돼? z의 제곱, z의 여섯 제곱, 그리고 z의 열 제곱. 이런 애들 되는 거 아니야? 패턴 보이겠어? z의 그럼 열네 제곱 되겠고 z의 열여덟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아, 그러면 나는 지금 두 자릿수 중에 되는 애를 고르려고 했더니 이십까지 몇 개가 있어. 이런 식으로 다섯 개 들어오는 거지. 다섯 개. 맞니? 형태 보여? 즉 사의 배수가 되는 애들이 들어오는 거야. 보이니? 사의 배수에다가 더하기 이 한 애들. 패턴 보이겠어요? 사의 배수에다가 더하기 이. 그럼 내가 두 자릿수다라고 돼 있으면 두 자릿수다라고 돼 있으면 난 여기를 어떻게 나눠야 될까? 백을 뭐로 나눠?
어,
사로 나누면 되겠지. 근데 백을 사로 나누면 스물다섯 개는 안 되니까 구십구로 나눈다 생각해볼까? 좀 편하게. 그지? 구십구를 사로 나눈다 생각하면 나 여기 몇 개 들어갈까? 이십구니까 저거 이부터 시작하면은 팔십, 십구, 사, 사, 십육이니까 스물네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맞아?
네,
자, 근데 여기서 두 자릿수만 된다며? 그지? 그럼 나 누구누구 빼야 돼? 이거랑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 한 자릿수는 말고 두 자릿수 되는 애가 몇 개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즉 나는 여기가 시작이 Z의 십 얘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에 Z의 구십팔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 아니야? 형태 맞지?
잠깐, 그럼 구십팔을 어, 더하기 이가 있으니까 빼고 나누면 이거 몇 개니? 얘들아? 두 자릿수 그러면 십부터 세면 이게 십사부터 구십팔까지 센 게 스물네 개, 아니 스물두 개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거기다가 십이 하나 추가되는 거니까 더하기를 해서 답은 스물세 개 같은데?
네.
음, 맞네. 이거 문제를 끝까지 다 푼 다음에 뭐까지 좀 조심해야 돼? 두 자릿수만 된다 그랬으니까 이거 두 개 빠지는 거 생각하고 문제 풀어야 돼. 알았지? 자, 지우야, 너도 하나 불러봐. 여기 안 되는 거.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오십 분.
마지막 문제?
자, 지우. 나머지들은 지우 풀 수 있겠어?
이백칠십오
이백칠십육?
이 이백칠십오.
칠십이. 아. 그럼 얘들아, 내가 여기 있는 거 웬만큼 다 풀어준 거 맞지? 어, 안 되는 거 산수들은 너희들이 좀 자꾸 풀어봐야 돼. 알았지, 얘들아? 음. 자, 이백칠십이 여기 보자. 자, 얘가 실수가 아닌 무슨 수래? 얘 복소수야. 그런데 Z 플러스 Z분의 이라는 애가 실수가 된대. 자, 얘가 실수가 된다는 말의 의미는 내가 Z 플러스 Z분의 이 여기에서 얘네들의 허수가 뭐하다? 부호가 다르다. 허수 얘네들이 요 안에서 부호가 달라. 그러니까 더한 애가 실수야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해결돼? 이렇게 될 때 Z랑 Z바를 곱한 애가 이로 나누면 얼마 되니? 이렇게 물어봐. 얘들아, 이거 문제 대입해서 풀면 어려운데 나 이거 좀 다르게 풀어도 돼? 보통 Z라는 애가 표현되기를 이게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쓴다면, 그지? 여기 Z분의 이라는 애가 지금 A 마이너스 비아이야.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내용 이해가? 상훈아, 너 지금 내가 쓴 이 내용 이해가니?
네.
그래서 얘네 둘을 더했을 때 여기 허수가 없어져서 이에이야 라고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러면 여기 잘 봐봐. 여기 이 문제 굳이 어렵게 안 풀어도 돼. 어? z분의 이가 뭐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생긴 거면? 이게 지금 바젯 아니야? z분의 이를 나는 뭐라고 쓸 수 있다고요? 바제트. 그런데 나 여기 자, 나 지금 이 식을 좀 다시 좀 보기 좋게 뜯으면 얘는 z 곱하기 이분의 바제트만 나오면 돼. 맞아? 이거 굳이 계산하지 말고 여기서 대략적인 값을 찾아낼 수 있다는 뜻이야. 어? 이분의 바제? 나 여기 있는 이를 일로 가서 나누면 되지. 맞아? 나 지금 z분의 이가 a 플러스 비아이인데 내가 이를 나누면 되는 거잖아. 자, 이를 나누는 거는 여기 식의 전체 똑같게 이로 나눠. 자, 그럼 나 여기 이로 나눴어. 즉 이분의 일을 이렇게 곱한 거야. 그럼 나 이렇게 해. 이렇게 하고 나면 누구 사라져? 이렇게 z분의 일이 남아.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분의 바젯 값을 구할 수 있어. 이분의 바젯이 뭐야? 얘네. 이분의 a 마이너스 비아이네. 맞니? 그럼 나 여기다 집어넣어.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이분의 내가 a 마이너스 bi 이거 곱한 게 뭐냐고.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이 문제 조건에서 이게 실수라는 조건으로 갖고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얘가 실수야 라는 조건으로 이거 좀 지워도 돼? 자, 요거 이렇게 계산해 놓고 아, 계산해야 되는구나. 티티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너무 없어서 계산해야 되네. 아, a제곱 빼기 b제곱인데 식 이렇게 정리되지 않아? 보여요? 자, 그럼 나 여기에서 이게 실수라 그랬으니까 누가 영이 돼야 되냐면 여기가 실수 부분이 얘랑 얘랑 더한다 그랬고 어, 얘랑 얘랑 더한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 이 부분이 b라면 쟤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여기는 마이너스 이비가 된 거고 얘는 여기 더하기 b. 이게 영이 된다라고 이렇게 풀어야 돼. 맞니? 이 부분에서 허수, 이 부분에서 허수는 얘거든. 그지? 더해서 영이 돼야 돼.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나 여기서 b를 빼버려. 그지? b랑 b를 앞으로 묶어서 빼버려. 그럼 얘는 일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애가 영 돼야 되거든. 그러려면 나 밑에 뭐가 모여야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무조건 이어야 돼. 아니, 음, 맞지? 이어야 돼. 그럼 난 여기서 식 보이지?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이야. 자, 지금 이 밑에 식을 통해서 내가 지금 알게 된 사실은 얘는 이야. 그럼 나 이거 얘 풀면 앞에 이분의 일 빼고 나면 얘는 지금 얘가 똑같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이거 합차니까 맞죠? 얘 값 얼마래? 나 지금 앞에서 풀었지? 이. 대입하면 답이네. 답이 사 번인가 본데? 어, 맞네. 오케이. 야, 근데 이거는 고일 애들 갖다 놔도 풀기 힘들겠다. 니네 내가 지금 풀어줬으니 그게 무슨 말인지 알지? 너희 이거 문제 해석 되겠니?
아니요.
문제 해석이 아예 안 될 것 같은데? 야, 여기 난이도 왜 이렇게 갑자기 확 뛰지?
그럼요.
아, 문제 못 풀겠다.
그럼 풀지 마요.
에이, 그건 안 돼.
너무 편해요.
가입을 해야 돼. 자, 그럼 지우야 하나 더 물어봐.
이제 끝났지 않아요? 오십칠 분이에요.
아니야, 하나만 더 하자.
어, 어.
응?
이백육십육 이백육십육.
이백? 육십육? 응. 야, 그래도 진도 나가는 것보다 계속 그래도 이렇게 문제 좀 풀어주는 게 낫지 않아? 어때?
네, 이게 무조건 나아요.
좀 나? 어. 그러면 좀 내가 보충 불렀을 때 와서 문제 좀 풀자.
뭔가 말고.
알았지, 얘들아?
네.
응.
얘들아, 그러면 내가 지금 그 준 프린트 있잖아. 분라는 너무 어렵고 그렇다고 쌤 풀기엔 좀 뭐해서 내가 그 프린트 줬는데 그 프린트 풀어보니까 난이도 어때? 할만해?
음.
어, 그럼 나 그거 답지 좀 올려줄게. 내가 카톡에. 그러니까 그거 보고 채점하고 거기서도 모르는 거 풀어서 가져와. 알았지? 자, 육십육 번 이거 풀고 가자. 자, 육십육 번 얘는 말이야. 순허수야 라고 그랬어. 자, 얘는 여기서 뭐라고요? 순허수. 자, 순허수라는 이 말의 의미는 실수가 뭐야? 영이야. 이렇게 해석하는 뜻이야. 그지? 순허수야. 실수가 영이야. 아, 그럼 나 이 부분을 i가 있는 거 없는 거로 서로 뭐 하라고? 나누어서 풀어. 그렇게 해석하라는 뜻이지? i가 붙는 거, i 안 붙는 거. 자, 그럼 z 뜯어보자. 자, z 뜯으면 첫 번째 거. 자, 실수 부분 어떻게 되니? x제곱. 여기서는 플러스 x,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 이게 실수. 그죠? 자, 그 다음 허수 부분 보자. 허수는 i가 붙는 거야. i랑 x 여기 여기 이렇게 보는 거야. 그지? i랑 붙는 애들. 자, 여기 이 부분은 x제곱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고요. 여기는 플러스 이. 이게 i 이렇게 붙는 거야. 순허수가 된다는 말의 의미는 잘 해석해. 여기는 영이 돼, 아, 실수 부분은 영이 돼도 되는데 허수는 영이 되면 돼, 안 돼?
맞아요.
얘는 영 되면 안 돼. 이거 꼭 잘 기억해. 자, 그럼 여기 인수분해 해주면 되지? 얘 인수분해 하면 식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풀고 얘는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건 영이 되면 안 돼. 이렇게 와야 돼. 자, 따라서 누구는 고르면 안 되니?
마이요.
자, 누구? 그치. 여기 이 부분. 얘는 고르면, 얘를 골라주면 돼.
삼.
그지? 여기 일은 고르면 안 돼. x가 일이 되면 얘는 여기가 영이 돼버려. 그죠?
음.
따라서 엑스 일을 얘는 고르면 안 돼요. 그래서 해당하는 건 누구만이라고? x는 마이너스 이.
음.
얘만 골라줘요. 식의 의미 이해되겠어?
네.
어. 자, 그럼 승민이 언제 온다고? 수요일에 여섯 시 이십 분. 나 문자 보낼 거야, 승민아.
네.
아, 수요일 여섯 시 이십 분. 상훈이는?
저요 토요일이요.
안녕히 계세요.
상훈이 토요일에?
알았어요. 끝나고 올게요.
어, 알았어. 어, 끝나는 대로 와서 한 시간만 하자. 건우는 언제 올래?
저 토요일.
어, 건우 상훈이랑 같이? 어, 알았어.
그럼 전 내일 올게요.
지우는 내일 보자.
저도 내일 올게요.
내일? 내일 일찍 올 거야?
네.
어, 알았어.
시간 갈게요.
어.
상현아.
네.
상현이는 지금 어 토요일에 오는 게 낫겠어?
토요일에.
상현이? 어, 알았어. 어. 지우 내일 올 때 차 타고 들어와. 알았지? 밥 먹고. 어.